세계신화여행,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실천문학사에서 펴냈습니다. 경기문화재단이 주관했던 강의를 재구성해 엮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와 북유럽, 중국, 일본은 물론 몽골, 이집트, 터키 등 우리가 흔히 알지 못했던 신화를 쉽게 풀었습니다. 1, 2장에서는 신화의 근원과 의미를 분석하고 3부터 12장까지는 나라별 대표 신화와 현재 문화 현상을 진단합니다. 10명의 저자는 신화의 세계에서조차 동서양의 불균형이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사진, 지도 등 다양한 이미지를 활용해 현장성을 살리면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했던 고정관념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하는 인문신간입니다.